오늘 함께 봉독하신 말씀은 고넬료의 회심 사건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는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언뜻 보면 이 고드로, 고넬료의 회심 사건은 이 베드로의 수많은 전도 과정에 있어서 있었던 많은 사례들 가운데 하나일지 모르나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장 십팔 절까지 무려 육십육 절의 많은 분량을 할애하여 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주신 일 장 팔 절 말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는 그 지상명령이 실현되는 중요한 기점이었던 것입니다. 이 고넬료 사건을 기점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란 진리를 그들은 알게 되었고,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더라도 바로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예루살렘 공의회 결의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건을 다루는 본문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몇 가지를 짚어보며 함께 은혜 나누려 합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 할례파의 비난입니다. 이 유대인 출신 할례파 신자들이 이 베드로의 이방인 전도에 대해서 비난을 합니다. 일 절에 한번 보시면 사도들과 먼저 형제들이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형제라는 단어는 동일한 아버지, 동일한 어머니, 어, 혹은 동일한 조상을 가진 민족들을 말할 때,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만은 여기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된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합니다. 어, 비단 사도들뿐 아니라 형제들까지 언급한 것은 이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의 역할도 매우 중요했지만 교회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교회 전체가 관심을 가지고 교회 전체가 해결해라, 해결하려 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올라온 베드로에게 할례자들이 이 절에 비난을 가합니다. 이 할례자들은 누구였냐면 여전히 모세의 율법을 따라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할례가 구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는 것은 굉장한 수치이며 치욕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허물어 버리신 그 벽을 다시 쌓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할례파의 비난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아, 말씀을 한 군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십팔 절에서는 표면적, 이십구 절에서는 이면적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감추어진 것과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선 모든 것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것을 내가 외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신 생활, 이것이 중요하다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할례파는 표면적으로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과 식사를 했다는 이유로 비난합니다. 이러한 겉모습의 할례보다는 속모습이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한다는 것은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변화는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 할례에 대해서 좀만 더 나아가 보면 이 할례라는 것은 신체의 일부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대단한 아픔을 동반합니다. 피해 고통입니다. 이 할례를 우리 마음에 해야 된다라는 게 어떤 뜻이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찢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참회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할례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베드로가 설명을 길게 합니다.
자신이 기도 중에 본 환상을 설명합니다. 네 발 가진 것, 들짐승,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을 먹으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베드로는 그럴 수 없나이다 대답합니다. 이 레위기 율법에서는 유대인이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것들이었기 때문이고 이 명령은 그 율법을 거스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베드로가 굉장히 경건한 유대인이었다, 율법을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를 비난했던 할례파들에게 어, 너희들도 이렇게 대답했겠지, 나도 그렇게 대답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그 환상을 보기 전에는 자신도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유대인들과 동일했던 입장이었다라는 사실을 이 대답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전체적인 문맥에서 살펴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유대인들이라 그래서 반드시 정결한 게 아니고 이방인들이라 그래서 정결케 될 수 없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정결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환상 중에 분명히 짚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에 대한 구원을 구약시대부터 열어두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있습니까? 가나안 여인 라합, 모압 여인 룻이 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와 다윗의 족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누구든지 깨끗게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누가 어느 사람이 하나님께서 정하다 하신 것을 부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와 할례파가 가지고 있던 이 생각과 편견을 하나님께서 내려놓게 하시고 무너뜨리십니다. 이러한 본문에서 우리도 우리의 한계와 편견들, 우리의 완고한 생각들을 내려놓아야 함, 이것을 배웁니다. 이제 곧 이번 주 주일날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태신자분들 혹은 전도 대상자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그들을 섬기고 아, 낮아져야 되는데 살면서 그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왜 저 사람에게 대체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 내가 왜 살면서 손해를 봐야 될까? 내가 왜 더 낮아져야 될까? 왜 나의 생각을 내가 바꿔야 되는가?
살면서 이렇게 낮아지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러한 것과 관련해서 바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세 절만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배워야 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영광과 권위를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위해, 우리를 하나님께로 입양시키기 위해 낮아지시고 비참하게 죽으셨다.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높이 올라가는 방법은 내려가는 것, 내가 얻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되는 것, 하나님께 칭찬 듣는 방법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의 완고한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의 편견을 넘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사랑과 복음을 전하며 낮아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육 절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아멘. 이 말씀에 대해서 먼저 이해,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말씀을 첫 번째로 한 사람은 당연히 세례 요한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과 예수님의 차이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신다 이야기합니다. 성령 세례가 무엇인지 알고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예수님과 자신을 어, 구별합니다. 나는 그와는 다르다. 내가 메시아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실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신데 그분은 나, 나와 같이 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 아니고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분이다. 이 성령의 세례는 메시아께서 베푸시는 것. 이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꺼내시고 죄에서부터 건져내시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을 이루실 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시다. 지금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왜 메시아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씀에서도 밝혔듯이 물로 세례를 준다는 것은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회개를 위하여입니다. 회개. 이 세례 요한이 등장해야 했던 이유가 이 당시 유대인들의 오래된 선민 사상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이, 자신이 유대인이라고 유대인으로 태어났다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된 조건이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구원을 받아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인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런데 세례 요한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아, 너희도 이방인들과 똑같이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다 이야기합니다. 물세례가 필요하다 이야기합니다. 너희도 더러운 존재이며 죄인이다. 회개를 해야 되는 존재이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물세례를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요한이 주는 물세례는 너희가 죄인이다 라는 표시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성령 세례는 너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표시인 것입니다. 이, 이 말씀을 들으시면 더 이해가 잘 가시리라 생각됩니다. 요한이 한 이야기인데 마태복음 삼 장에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요한이 얘기하죠. 너희가 구원 얻은 백성, 너희가 구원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너희도 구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요한이 물로 세례를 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유대인들, 너희들을 십자가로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십자가 앞으로 보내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고 유대인이라 그래서 십자가가 필요 없다 하지 말고, 구원이 필요 없다 하지 말고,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이제 십자가 앞으로 가라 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요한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인 우리, 우리도 이 사실을 잊고 살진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회개가 필요한 존재임을 믿습니다. 즉 교회는 잘 다니는데 세례를 제가 받았는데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저는 구원을 받았는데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내 신앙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성령의 세례를 위해서, 회개를 위해서 다시 그리스도에게로, 다시 그 십자가 아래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구원받았으니 땡이지가 아니라 그 구원을, 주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삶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렇듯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 성령이 충만한 삶, 성령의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